안녕하십니까. 해찬장애인주간보호센터입니다. 지금부터 2022년 사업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해찬장애인주간보호센터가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 아시겠지만 저희 센터를 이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용하는데 어떤 조건이 있는지 그리고 사업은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찬장애인주간보호센터는 부산시 수영구 망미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뇌성마비 장애인들이 우선이고요. 낮 시간 동안 안전하게 보호하는 게 주 목적입니다. 그리고 보호자분들께 또 다양한 뇌성마비 장애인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그리고 뇌성마비 장애인들이 신체적으로나 사회적인 재활을 도모하고자 생겼습니다. 저희 기관 같은 경우에는 2018년 7월에 개소하였고요. 지금 이제 4년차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주요 사업을 보시면 낮 동안 보호하는 일상생활 훈련이 가장 주가 되고요. 그다음에 성교육이라든지 건강관리 교육, 인권교육, 안전교육, 자기표현 훈련과 같은 교육 재활 사업, 그리고 여가, 미술, 스포츠, 원예, 음악과 같은 정서 여가 지원 사업과 외부 활동을 지원하는 사회 적응 지원 프로그램이 실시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우리 뇌성마비 장애인들에 대한 저희 전문성 향상을 위한 사례회의가 진행이 되고 있고 각종 심리정서, 심리상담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연 1회 송년행사 진행되고 있고요. 상반기, 하반기로 해서 가족나들이 그리고 가족 간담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밖에도 수영구에 이제 주간보호센터가, 장애인 주간보호센터가 7개소가 있는데요. 이분들하고 같이 실무자 네트워크 회의가 진행되고요. 그리고 연합나들이를 같이 공동으로 개최하고자 합니다. 우선 서비스 대상입니다. 부산광역시 거주하는 뇌성마비 장애인, 뇌병변 장애인과 기타 장애인이 해당이 되는데요. 실질적으로 저희는 이제 주 대상은 뇌성마비 장애인이고요. 전체 이용의 30% 이내에 한해서 기타 장애인도 등록이 가능합니다. 입소하실 때 전염성 질환은 없어야 되고요. 그리고 공격성을 나타내지 않는 장애인에 한해서 입소가 가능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2018년 7월에 개소하였고 위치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수영구 망미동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 삼성아파트, 망미동 삼성아파트 앞에 배아학교가 있는데요. 거기 앞 주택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용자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정원이 11명이고요. 현재 인원이 11명입니다. 뇌성마비 장애인들이 10명 있고요. 기타 장애인이 한 분 있습니다. 그리고 성비로는 남성분이 7명, 여성분이 4명 이렇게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직원 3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저를 비롯하여 선임 사회복지사 1명과 팀원 1명이 있고요. 이 외에 이제 사회복무요원 선생님 1분, 그리고 일자리 어머니 2분이 저희 일상생활 훈련을 지원하고 계십니다. 저희 공간은 사무실과 그 다음에 집단활동실 있고요. 신변처리 공간과 화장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센터 전경에 대해서 사진으로 보시겠습니다. 저희 해찬 입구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 사무실, 집단활동실, 조리실로 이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후에 제가 이제 그 활동하는 모습을 동영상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그걸 보시면서 저희 해찬 안에 전경이 어떤지 직접 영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서비스 제공 기간과 이용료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주간활동 서비스, 보호 서비스로서 저희는 지금 3년으로 되어 있는데 그 올해부터 만 35세까지는 무기한 이용이 가능하고요. 이용료는 월 20만 원입니다. 그리고 주 5회 우리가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고요. 아침 등원부터 시작해서 오후 가시는 것까지 해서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방학은 7, 8월 중에 2주와 그다음 겨울 동계방학 1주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저희 기관을 이용하시려고 하시면은요, 일단 전화 접수나 방문 접수를 해주시고 초기 상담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실제 초기 상담 이후에 판정회의를 통해서 이용 가능 여부를 판단을 하고요. 그리고 이용을 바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2주간의 적응 기간을 통해서 이분이 이제 해찬에서 이용하실 수 있겠다라는 판단이 들면 그 이후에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기타 이용 접수하실 때는 저희 초기 상담은 저희 담당 선생님이 작성하겠지만 서약서라든지 응급처치 동의서, 개인정보 관련 동의서, 이용 신청서, 그리고 장애인 복지카드라든지 등본, 건강진단서를 함께 첨부해 주시면 저희가 서류로서 판정이 가능합니다. 프로그램 현황을 잠시 설명을 하고 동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해찬에서 실제 하였던 프로그램 모습들입니다. 원예 프로그램, 그 다음에 음악 프로그램, 스포츠 프로그램, 생일 파티 등이 나와 있는데요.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우리 생활체육 선생님 직접 오셔서 거의 1대1 맞춤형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음악치료, 원예치료 마찬가지로 전문 치료 선생님이 들어오셔서 저희 음악 원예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해찬에서는 음악 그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음악회를 직접 한 경험이 있습니다. 2년 연속 저희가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도 통합예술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설명회 및 작품회를 전시회를 열 예정입니다. 이어서 보겠습니다. 저희 성교육, 인권교육을 비롯한 전문교육들이 진행이 되고요. 그다음에 식사 지원, 그리고 부모님들 모시고 부모 간담회 했던 사진들이 있습니다. 주요 사업 안내를 하기 전에 동영상을 먼저 보시고 해찬에서 어떻게 생활하는지를 한번 영상으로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쭉 팔 펴, 팔 펴요.
앞으로 나란히.
팔 피세요, 팔 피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나중에 하고
나영아, 팔을 피고 해야지.
다섯, 팔, 앞으로 쭉,
하면서 해야지.
그래.
여섯, 일곱, 내리면 안 돼요.
여섯,
그래.
여덟, 아홉, 열.
여덟, 아홉.
앞으로 팔 쭉 뻗어보세요. 이번에는 오른손이 위에 가고 왼손이 밑에 가게 들어보세요. 우리 한 번도 안 해봤던 거. 가은 이렇게.
파도에 실려가 버렸네.
저기
버렸네. 떠나가는 거.
사람들만이 생각할 수 있다. 그렇게 말하지는 마세요. 나무와 바위 작은 새들조차 세상을 느낄.
영상을 잘 보셨나요? 예, 저희 해찬에서 조금 공간이 협소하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저희가 최대한 1대1 맞춤 프로그램 그리고 외부 사회활동을 통해서 쾌적한 공간에서 이용자들과 즐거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2022년 주요 사업에 대해서 잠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용자 한 분 한 분 개인별 IP, 개별 계획을 수립해서 개별 특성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가족들과 소통하는 프로그램이 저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서여가 활동 프로그램으로 요일별로 전문 프로그램 진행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인지능력 향상 훈련, 보건의료 교육, 그다음에 일상생활 훈련 진행되고 있습니다. 2022년에는 특히 사회성 훈련으로 이제 연 3회 저희가 외부 활동을 계획을 하고 있고요. 특화 사업으로 우리 이용자분들이 개별적으로 치료를 받으러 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부득이하게 그렇게 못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외부 지원 사업을 올해도 선정되었습니다. 그래서 통합예술 프로그램으로 신체 재활 프로그램과 신체 포커스 음악 프로그램을 좀 더 집중적으로 실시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전문 물리치료사 내지는 음악치료 선생님을 저희가 초빙을 해서 이용자들이 재활을 위해서 꾸준히 치료 활동을 계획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혹시나 해찬장애인주간보호센터에 그 이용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해찬장애인주간보호센터로 전화로라든지 유선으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해찬 장애인주간보호센터 사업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